여러분, 몬스터 학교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신입생 제빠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어디 갔어? 어? 아유 깜짝이야. 거기 뒤에 숨어 있어.
개 꼬모예요.
아유, 오늘 제빠와 꼬모가 할 마인크래프트 모드는 몬스터 학교예요. 몬스터 학교의 학생이 되어서 주어진 퀘스트를 수행해야 되거든요.
몬스터. 네.
오, 무서워. 한번 가볼까요? 오, 여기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학교다, 학교, 학교. 어, 여기 뭐 미스 타나카? 안녕하세요. 슬라임으로 되어 있는 무슨 죄수 같은데?
어, 여기 위험해서 여기서 있을 수 없대요.
칼을 찾으래. 일단 칼을.
칼, 칼, 칼.
상자 여기 있다. 어, 칼! 다이아몬드 칼! 화학 연구실로 가야 돼. 화학실, 화학실. 슬라임으로 되어 있는 친구를 만나야 돼. 빨라지게 되어 있어. 왜 빨라지게 되어 있지?
저 앞에 있는 친구들인가?
어, 몬스터 친구인가 보다. 안녕! 어, 뭐야, 뭐야. 아니네, 아니네.
안녕, 때린다.
와, 이거 뭐야?
야, 친구가 아니었어.
머리가 두 개야. 와, 저기 또 이상한 몬스터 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이거 도망쳐야 되나?
와, 왜 이렇게 빨라?
우리 발이 빠르니까.
도망가! 빨리 도망가. 와, 엄청 빨라, 엄청 빨라.
난 이쪽으로 갈게요.
또 있어?
쟤 엄청 빨라. 이거 허수아비 죽여야겠어. 어, 됐다.
어, 죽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다!
찾았어요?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체육관을 찾아야 돼. 체육관. 어떤 사람을 만나라고 하는 것 같아.
체육관.
A few moments later.
어, 찾았다, 찾았다. 여기에요.
오케이, 오케이. 체육관 들어가자고.
어?
뭐야? 늑대인간?
제발 가까이 가지 마. 뭔가 위험해 보여요.
늑대인간 같은데? 어, 늑대.
토끼 인간 아니고?
토끼인간?
거대 토끼 아니고?
<laughs> 귀가 좀 크네? 안녕하세요.
어!
아, 그 아저씨네. 이 역사 선생님인데 이거 늑대가 된 거야, 이 아저씨? 이 아저씨가 어디 농가에 가가지고 마늘을 갖다 달래요.
어.
주차장에서 차를 타고 가면은 더 빨리 갈 수 있대.
주차장을 찾아야겠군요, 그러면.
오케이, 주차장 볼게요. 여기서 건물 바깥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럼 어디로 해서 나가야 되지?
어, 어디 문이 열린 건.
맨 끝으로 가면 된다. 맨 끝으로.
가자, 가자! 마늘 원정대!
처음으로 학교 바깥으로 나왔어요. 헉, 비가 오고 있어.
오.
쭉 뛰어. 끝까지 뛰어.
뛰어!
저 불 있는 데가 주차장 같아.
어, 여기 주차장 맞네요. 거대한 지도가 있어요.
차 있다.
우리 근데 농장을 가야 된다고 했죠?
어, 지도 봤어요?
학교 부지를 나가서 왼쪽으로 쭉 돌아야 해요.
그럼 어디로 나가야 되지? 출구가? 여기, 여긴가?
오, 너무 빨라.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잘 안 보여.
조심해. 왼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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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길이 안 보여, 길이 안 보여, 길이 안 보여.
<laughs> 여기 길 아니야. 다시 올라가. <laughs>
우리 어디, 어디로 온 거야? 일로 떨어졌어?
다시 위로, 오른쪽으로. 아, 이미 떨어져서 안 되겠다. 일단 길을 찾자. 나가서.
이거 이상한, 이상한 여기 집이야. 여긴 어디지?
어, 여기 버스 정류장이다. 여기 지도 한 번 더 봐야겠다.
어, 너무 순간이동에 차가.
내려, 내려, 내려.
내리라고? 야, 내렸어 일단. 아!
아, 주차 잘 하셔야죠.
<laughs> 아, 지도를 가렸네. 붕. 자, 보자고 지도를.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어디야? 무슨, 아, 노스 파킹이네. 그럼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왼쪽 길로 가면 쭉 가면 팜이 나오네요.
음. 아, 내가 운전해야 돼?
자, 꼬모가 운전해요. 가자!
오, 여기 가는 게 맞는 건가요?
그래, 그렇지. 쭉 따라서 가.
오, 잉,
오, 빨라 빨라. 자, 제가 가스 스테이션 지나서 저게 팜인가?
음. 이제, 이제 다 왔는데?
저 앞에가?
여기 아니야?
여기서 한번 봐볼까? 내 지도 한번 볼게.
오케이.
어! 딱 왔어!
로건 팜하우스.
어, 여기서 마늘 찾아야 돼.
마늘 원정대 출동!
근데 이게 우리 피를 채울 게 없어.
어, 이거 당근이에요. 이거, 이걸로 채우면 돼.
당, 당근 좀 캐. 어디 있을까?
제일 큰 집.
어, 집의 입구가 여긴가?
와이, 허수아비들.
어, 집으로 들어와. 빨리 들어와. 내 문 닫을게.
들어가요? 오케이, 오케이.
빨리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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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헛!
아! 못 닫았어.
야, 들어왔어!
아, 하나, 하나 들어와, 하나 들어왔어.
하.
통과했어. 진짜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후!
아, 좀 살만하다. 로건이 어디서 쉬고 있나? 로건 아저씨?
차는 있는데 그럼 아저씨 어디 안 가신 것 같은데?
농장으로 가야 되나, 그럼? 마늘 농장 같은 게 있나? 농사를 지었을까요? 아니면 어디 저장해놨을까?
어디다 숨겨두지 않았을까요? 귀한 건데 몬스터가 되지 않기 위한.
아.
A few moments later.
어이, 마늘 어디 있는 거야? 마늘. 아, 밖에 없는 것 같고.
야, 이거 그만 좀 나타나.
잠깐만, 이 식탁에 있는 거 이거 뭐 드래곤알 같은 거 뭐지? 여기도 있어. 이게 혹시 마늘 아니? 오, 됐어, 됐어, 됐어. 이게 마늘이었어.
뭐야?
눈에 뻔히 보이는 그게 마늘이었어. 이게 마늘이야.
아, 진짜?
예.
찾았어요?
뛰어. 일단 자동차 있는 곳까지 뛰어.
달려!
우리 마늘 갖고 늑대인간 선생님한테 가야 된다.
어, 제발 빨리 타요!
오, 막 자동차가 막 너무 빨리 날아다녀.
빨리 타! 허수아비가 왔어!
됐어, 빨리 가. 어, 빨리 가는 지름길.
오케이. 오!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야!
아! 다시 처음부터.
<laughs> 자동차가 너무 빨랐어.
<laughs>
컨트롤이 안 돼. 어, 나무에 걸렸어. 운전 좀 잘해봐요.
이게 맘처럼 쉽지 않다는 거 알잖아요.
자, 올라가자. 조심히 올라가자. 여기 조심히, 조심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조심히. 자, 떨어지면 안 돼요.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여기가, 여기가 위험해.
오!
그렇지, 들어왔어.
오! 오케이.
아, 내리자고.
어디로 가야죠?
가자, 가자. 역사 선생님이 마늘을 먹고 싶대. 아, 여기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그냥 다리가 아주 튼튼하겠어.
그러겠어.
선생님!
오케이, 선생님!
저희가 마늘을 가져왔습니다, 선생님!
마늘이요!
이 층에 가면은 사무실에 은색 칼이 있대요. 그래서 싸우거나 타나카를 찾으래. 우리 일단 칼을 찾아봐야겠지. 비겁하게 도망갈 순 없잖아.
그렇죠, 그렇죠.
A few moments later.
여긴가 보다. 오피스!
Come on, come on, come on.
미스터, 아, 그 역사 선생님 이름이 뭐였지?
나이프.
이름을 찾아봐. 여기 이름이 있어. 여기 있다.
어, 여기다.
여긴 것 같은데? 아무도 건들지 말래. 우와, 칼!
실버 소드.
실버 소드.
오, 레전더리 소드.
뭐지? 발랄을 무찌르래. 어, 히스토리 홀.
오, 여기서 뭘 무찔러야 한, 어.
역사교실은 아니고 뭔가, 와, 뭐야, 뭐야!
와!
드라큘라!
어!
드라큘라 싸워야 돼. 야! 오! 튕겨 나오는데?
야!
오, 됐어. 공격 먹힌다. 오, 조그만 몬스터 생겼어. 조심해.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백스, 백스!
벡스!
나 죽겠다! 어, 뭐야? 박쥐가 됐어요! 박쥐가 된 게 선생님이에요!
어, 조그만 박쥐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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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오, 다시, 다, 다시, 다시, 다시. 오!
구석에 몰았다! 때려!
드라큘라 잡았다!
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뭐야.
이번엔 팬텀이 됐어!
타나카를 만나래.
내려가야겠네, 그러면. 어, 학교 선생님들이 이상해요.
몬스터들도 다 학생이었던 거야. 이 학교에 몬스터가 넷 있다고 그랬는데 여기다 바로다. 드라큘라가 첫 번째 몬스터였나봐.
아.
대단하죠? 우리 잘했죠?
오, 예.
그리피스를 어디에다 가뒀는데 Trapdoor 작동시키는 레버가 있대. 도서관 뒤쪽에 있는 사무실로 가보라는데? 오! 생겼어, 생겼어.
어, 레버가 생겼다.
어, 들어가봐요.
고!
어, 들어왔어.
저 뭐야?
아까 그 얘기한 미스 그리피스?
뭐 찾아오라는 것 같아요. 가까이 다가가 볼까?
별로 느낌이 안 좋아. 칼을 들어. 공격할 수도 있어. 뭐야, 뭐, 뭐, 마, 말을 타고 있는데 머리가 없어, 머리가 없어.
어, 목이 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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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어, 뭐야?
우리 어디 갇힌 것 같은데 지금?
어, 우리 묶였어요.
어! 빠진다!
안 돼!
아! 죽는다! 바로 가면 안 되나 보네, 그럼.
나 방법이 생각났어요. 그럼 여기로 일단 들어가.
갔어?
그럼 선생님이 지나가면 나와서?
뛰어?
응.
가서 최대한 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숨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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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모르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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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모르나? 지나간다, 지나간다.
오케이.
아, 머리가 없어서 모른다. 와, 똑똑해, 꼬모. 아닌데? 보였나봐.
내가 갈게요.
빨리 가. 오면은 나는 도망갈게!
뭐?
도망갈게! 뛸게, 뛸게! 나도 갈게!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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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 트랩을 뭐 작동시켜야 된다고 그랬어!
어, detention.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어, 뭐야?
우리가 갇힌 거야? 이 덫인가 보다, 덫.
어, 열렸어, 열렸어.
저 머리 없는 선생님 저기 딱 들어가면 돼. 그렇지. 일로 와라!
야호!
들어가라! 야하! 아하!
오케이.
오, 머리 없는 선생님 너무 무서워. 레인지 웨폰을 얻으래. 경찰서에 가가지고. 오케이, 좋았어.
경찰서. 가시죠.
경찰서로 가라, 경찰서.
마을에 있었어, 마을에.
차 타고 가야 되네.
어, 여기 바로 앞에 주차되어 있네요. 오세요.
아, 좋아. 그래, 차를 여기다 대자. 우리 주차장에 대지 말고. 어이구, 차가 무슨.
어. 도망가!
와, 사고 난다. 조심해.
아, 후후.
와우, 운전 조심해. 이게 떨어져 절벽으로.
와, 죽지 않지. 마을의 광속으로 <laughs> 도착. 지도를 볼까요?
보고 와요.
어, 여기서 조금 더 가면 되는데 차 뒤쪽으로 직진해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싱, 싱. 아, 여기다. 경찰서 느낌인데 이거?
오케이, 여기다. 이 근처인 것 같아요.
한 마리 없어.
아닌 것 같아요. 어, 여긴가? 어, 찾았어요, 제빠. 폴리스.
일단 들어가 보자고요. 그럼 무기를 찾으라고 그랬는데 아까 레인지 웨폰?
무기를 찾으라는데. 어, 우리 경찰서에 사람이 없어.
없어?
패스를 넣으래요.
아, 학생증? 학생증으로 되나? 자, 됐어!
오, 열렸다.
학생증으로 들어가는 거야. 경찰서를 학생증으로 들어가다니.
어, Crossbow.
Crossbow를 가지고 이 층으로 가라고?
여기 이건가?
됐어. 화살은, 화살을 좀.
어, 여기 맞네, 화살.
어, 많아, 많아, 많아. 좋았어.
맞죠?
이제 다시 돌아가야 돼.
아, 학교로요?
어.
A few moments later.
우와, 지나서 입구까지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제발 택시 도착합니다. 끼! 아이고.
어, 어, 저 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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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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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슈퍼거인 프랑켄슈타인이야.
얘 공격이 들어가긴 하는 건가?
어.
저 도망가야겠어요. 안 되겠어.
같이 도망가!
가자.
사이언스 룸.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된대요.
이 층, 이 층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 여기가 사이언스 룸인데 오른쪽이 여기다. 사이언스.
갑시다. 오.
활 준비하고 활 준비.
아무도 안 계시는데?
뭐야, 이거 핑크색인가? 미스터 스탠? 어디서 말하고 있는 거야? 나와라! 이건 거 같은데? 해, 너냐? 봐, 공격 먹히잖아. 이거야, 이거. 무슨 알이야, 알.
왜? 왜 만든 건가?
아, 뇌인가, 뇌? 핑크색 뇌?
뭐야 뭐야 뭐야. 천장에서 뭐 떨어졌어.
오, 모루가 떨어졌어, 모루.
계속 움직이면서 써야 돼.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조심 조심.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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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커졌어, 커졌어.
어! 아, 무찔렀대.
오케이.
오케이.
와, 모루 공격 무서웠다.
오, 뇌라니 뇌. 저 벽 봐. 뇌와 싸운 처참한 흔적.
<laughs> 머리는 원래 좀 커서 무거웠어요, 제빠.
머리가 무거워진 느낌인데?
이상한 거 아니에요?
꼬모는 머리가 든 게 없어서 가볍겠지.
아니거든요.
타나카 슬라임 선생님한테 기쁜 소식 빨리 전해줘야지. 선생님, 선생님! 영혼의 키를 찾으래. 몰로 가가지고.
쇼핑몰 같은 데를 말하는 건가요?
무슨 몰인지는 모르죠.
와, 진짜 크다. 여긴가?
아, 몰이네. 쇼핑몰 엄청 크네. 영혼의 키.
영혼의 열쇠.
어, 영혼의 키를 찾으래. 어, 여기도 몬스터 있네.
오, 조심해요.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어.
야, 이 자식아. 올라가 볼까? 이 층으로?
분수대가 수상하군.
분수대?
뭐라고 써있는데?
벽에 플라자라고 써있는데?
The key! The key라고 써있어요, 여기!
어!
어, 찾았다!
열렸어, 열렸어. 오케이.
The key soul!
오케이.
어, 역시 수상했어, 분수대.
빨리 가, 빨리, 빨리. 몬스터들이 온다. 빨리 차 타.
타, 타! 운전해, 제빠!
타. 운전하라고. 뒤로 간다. 삐리리리리리리리.
삐리리리리리리.
아, 저긴가 보다. 주유소.
오케이.
싸워야 된다는 얘긴데? 스탑! 내렸어, 내렸어. 어, 저기 뭐가 있어.
뭐가 있어요?
철망이 있고.
여기 뭐가 있다!
뭐가 막 올라가는데?
여기 어떻게 들어가요?
어이, 문이 열렸어, 꼬모.
어, 그쪽이에요?
무서워, 무서워. 어, 저기 가운데 뭐가 있어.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걸로 부셔볼게요. 소울 키로.
어!
오케이, 부셨다!
어!
어!
어, 뭐야, 뭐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진짜 몬스터가 일로 나왔어.
어, 광대다, 광대! 풍선 조심해요. 폭탄 같은 거 아닐까? 조심해, 제빠한테 엄청 많이 붙었어.
배트맨의 조커 같은데, 저거?
빨리 죽여야겠어요.
야, 이 칼로 맞아라. 죽어라, 이 삐에로야.
내가 뒤에서 같이 공격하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오, 망치 들었어. 망치야, 사탕이야, 뭐야.
번개를 맞아라, 이 피에로 녀석.
번개 맞았는데도 안 죽어.
어, 앞에 안 보여. 어!
아!
어, 미안해요, 제빠.
뭐야. 죽을 타이밍이 아니었는데.
<laughs> 미안해.
작아졌어, 작아졌어.
작아졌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공격해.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죽었네.
와! 아, 승리와 함께.
오케이, 살았어. 오!
오케이. 어?
뭐야, 어디로 왔어?
어디야, 여기?
마지막 몬스터 잡아서 끝난 거야?
와, 이렇게.
이야! 우리가 몬스터 학교를 구출했다!
예.
와, 갑작스럽게 끝나서 깜짝 놀랐지만 그래도 저희가 몬스터 학교를 구출했습니다. 마지막 몬스터 삐에로까지 그냥 모두 잡아버렸어요. 오늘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